티이십 대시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파이브지 와이파이 대시보드, Aux 출력 미러 링크, 이 점 오 케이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 화면, 오만 삼천육백육십이 원, 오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티이십 대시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파이브지 와이파이 대시보드, Aux 출력 미러 링크, 이 점 오 케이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 화면, 오만 삼천육백육십이 원, 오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티이십 대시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파이브지 와이파이 대시보드, Aux 출력 미러 링크, 이 점 오 케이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 화면, 오만 삼천육백육십이 원, 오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티이십 대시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, 파이브지 와이파이 대시보드, Aux 출력 미러 링크, 이 점 오 케이 후면 카메라 비디오, 범용 화면, 오만 삼천육백육십이 원, 오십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.